이렇게 공간이 없습니다. 공간이 없는 백스윙, 공간이 많은 백스윙, 없는 백스윙, 많은 백스윙. 우리가 그대로 옆으로 회전을 함으로써 뒤꿈치 쪽에 pressure가 이렇게 잡히는 거죠. 이렇게 잡힐 수도 있고요. 이렇게 잡힐 수도 있는 거죠. 여러분들이 보통 체중 이동을 하신다고 뒤꿈치에 이렇게 밀어넣게 되면서 오른쪽 뒤꿈치는 실렸지만 백스윙 가보면 공간이 좁고 제가 이렇게 돌렸다면 공간이 많아지는 거죠. 그래서 비거리를 많이 내고 싶다면 이렇게 공간이 없는 상태에서는 우리가 아무리 세게 쳐봐야 나갈 수가 없는 이유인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쪽을 열어줄 수 있어야 됩니다. 여는 방법은요, 우리가 시작 때 미는 것이 아니라 그대로 정면에서 보시면 회전이 되면은 그대로 회전만 했을 때 우리는 여기가 열리게 됩니다. 그대로 밀면 여긴 공간이 없고요. 그렇다고 또 빼버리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대로 회전을 했을 때 왼쪽 무릎이 튀어나와 있고 제가 밟았을 때 왼쪽에 pressure가 드라이버도 가 있어야 되는데 보통 드라이버는 뒤에서 이렇게 쳐야 된다 라고 생각하는 것 때문에 왼쪽에다 실어 놓으려고 하질 않습니다. 그냥 이렇게 가버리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아까 말했던 공간이 없어지는 거고요. 좁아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대로 회전하고 여기 공간을 만들어주는 거죠. 많이 충분히 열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열어도 꼬임이 다 잡힌 겁니다. 여러분들이 꼬임을 이렇게 생각하고 있으니까 대부분 다 공간이 없는 거죠. 어드레스를 했을 때 제 머리는 공보다 뒤에 이쯤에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서 그대로 아까 그 회전, 공간을 만들어 줬고요. 왼쪽 무릎이 이렇게 밟혀 있고요. 이런 게 절대 아닌 거죠. 왼쪽 무릎이 이렇게 밟혀 있는 거죠. 그러면서 제 상체도 같이 회전을 해가지고 그대로 살짝 옆으로 오게 되는 거죠. 이게 체중 이동이 된 것이죠. 우양우를 하면은 체중 이동이 된 겁니다. 이게 절대 아닌 거죠. 이렇게 하는 순간 안 좋은 동작들이 너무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대로 공 냅두고 회전했다가 헤드만 보내주면 쉽게 칠 수가 있는데 이렇게 갔다가 체중 이동했다가 치기가 너무 어려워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핵심은 우리는 공이 왼쪽에 있고 그대로 우리가 회전을 했을 때 왼쪽 발에 pressure가 확실하게 잡혀 있고 그와 동시에 오른쪽 뒤꿈치에 pressure가 잡혀 있지만 밀린 pressure가 아니라 회전이 된 pressure, 그랬을 때 여기에 공간이 여러분들이 딱 느끼기에 여기에 많이 열려 있어야 되는 거죠. 그대로 회전을 하면서 코킹을 통해서 코킹이랑 회전 내려주는 거죠. 팔을 먼저 내려줘 가지고 헤드가 지나갈 수 있게.
그대로 밟는 것이 아니라 뒤에 있는 상태에서 헤드를 보내면은 우리는 자연스럽게 체중은 헤드가 떨어짐과 동시에 공 근처에 와 있을 거고요. 억지로 체중 이동을 하는 게 절대 아닌 것이죠. 그래서 우측에 공간 만들었고 내려오면서 클럽 헤드 보내고, 이 보내자마자 우리는 같이 타이밍에 맞춰서 헤드랑 같이 딸려가면 되는 거죠. 공간을 우리가 이렇게 잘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팔을 넣고 여기서 헤드를 보내는데, 진짜 헤드만 보내게 된다면 손은 또 뒤에 남아있게 되는 거죠. 이거는 헤드를 던지는 것이 아니라 다시 잡히게 되는 동작인 거죠. 우리가 헤드를 보내려면 손도 어느 정도는 같이 보내줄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요. 백스윙에 가서 이렇게 공간을 만들었고 공보다 우측에 와 있습니다. 그대로 손을 내려서 헤드를 보냈을 때 내 손도 헤드랑 같은 위치에 와 있어야 되지, 손은 여기 있는데 헤드를 보내버리면 진짜 잡아당기게 되는 거죠. 그래서 헤드를 이렇게 같이 손도 움직일 수 있어야 되는 거죠. 로테이션을 이렇게만 하는 게 아니라 팔도 움직여주면서 이렇게 헤드가 보내져야 되는 거죠. 이렇게 보내는 게 헤드를 보내는 것이지, 이렇게 보내는 게 헤드를 보내는 게 절대 아닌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헤드를 보내는데 뭔가 잡아당기는 느낌이 나신다면 헤드는 보냈지만 잡혀 있는 거죠. 우리는 헤드도 보내지만 손도 결국엔 나가줘야 되는 거니까요. 그래서 그 타이밍에 맞게 같이 이렇게 나가줘야 우리가 쭉쭉 뻗어지면서 피니시가 나올 수 있게 되는 거죠. 백스윙 때 공간 잘 만들었고요. 공간 안에 팔 넣고 헤드 보내지만 손도 따라오죠. 그리고 같이 나갔죠. 헤드만 나간 거, 같이 나간 거. 그래야 우리의 체중도 같이 나갈 수가 있고 치고 나가는 힘이 있어야 되는데 헤드만 보내면 다시 잡히게 되는 거죠. 헤드만 보낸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회전 공간 만들었고 내려오면서 헤드만 뭔가 아직도 잡혀있는 느낌이 나는 거죠. 그러면 헤드는 보냈지만 뭔가 뒤에 남아있고 뒷땅이 나실 겁니다. 그래서 헤드를 보냈는데 뒷땅이 나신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팔이 나가지 못해서 그런 거죠. 우리는 같이 동시에 나가줄 수 있어야 되는데 하나만 냅두거나 혹은 얘만 끌고 가도 안 되는 것이죠. 빈스윙을 하면서 헤드를 이렇게 보내면서 손이 같이 따라가나 혹은 내가 헤드만 보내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다면 같이 팔도 이렇게 나가줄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어느 정도 우리는 공을 치고 지나가는 동작, 팔이 이렇게 움직이죠. 이렇게 피니시에 가줘야 되는데 이렇게만 내버려 두는 거죠. 그래서 백스윙 내려오면서 헤드 같이 같이 제 손은 앞에 나가 있습니다. 공보다 앞에 나가 있어야 됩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백스윙 내려오면서 공간 안에 넣었고요. 공간 만들었고 헤드를 보내면서 같이 나갈 겁니다. 보여드릴게요. 저는 뭔가 뒤에는 있었지만 손은 나가줬습니다. 절대 뒤에 냅두고 뒤에서 던진 게 아닌 거죠. 우리는 그대로 회전을 통해서 공이 왼쪽에 있었으니까 뒤에 있었고 공간이 만들어졌고 공간 안에 넣고 헤드를 보냈지만 여기서 헤드만 계속 보내는 것이 아니라 들어와서 헤드랑 같이 나가줄 수 있어야 우리가 딸려갈 수 있는 스윙이 되는 겁니다. 헤드만 보내면 우리는 딸려가지 못하게 되는 거죠. 헤드도 보내지만 같이 보내주고 그 다음에 따라가는 거죠. 보여드릴게요. 저는 먼저 보내주고 그 다음에 따라간 것이죠. 절대 몸이 먼저 가지도 않았고 공보다 뒤에 있었고 공간 안에 팔을 넣고 헤드를 보내주고 손도 같이 보내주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몸이 따라간 것이죠. 몸이 먼저 가면 우리는 몸으로 먹게 되고 헤드만 먼저 보내도 안 되는 거죠. 와가지고 헤드도 맞지만 손도 나가줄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이렇게 다시 몇 번 보여드릴게요. 백스윙 공간 많이 만들어줬고요. 내려와서 보내주고 이렇게 보내면 안 되고요. 같이 같이. 그랬을 때 제 머리는 아직도 뒤에 와 있고요. 머리 뒤에는 있지만 헤드랑 손은 보내주는 거죠. 그리고 따라가는 겁니다. 뒤에 냅두지만 헤드만 보내면 우린 진짜 뒤에 냅두는 거고, 뒤에는 있지만 헤드도 보내주고 손도 보내주고, 그래야 우리는 쭉 딸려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만 보내서는 안 되는 거죠. 뒤에 냅두고 헤드 보내주고 보내주고 따라가고 보내주고 따라가고, 보내주고 보내주고 따라가고. 여러분들이 보낼 때까지는 뒤에 좀 버텨주셔야 돼요. 그렇다고 체중 이동을 우리가 안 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헤드를 보내주는 순간 체중 이동이 된 겁니다. 이렇게 보내주는 게 체중 이동이 절대 아닌 거죠. 보내주고 따라가고 이런 느낌인 거죠. 평소에 드라이버를 잡아 당기셨던 분들은 우선 백스윙 때 축부터 체크해 주시고요. 여러분들이 공보다 왼쪽에 있는 축에서는 잡아 당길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공간을 많이 일단 열어줘야 되고요. 우리가 열어줘야 들어올 공간이 생기고 헤드를 보내줄 공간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우선 공간을 열어주고 내려오고, 내려온 상태에서 아직도 우린 뒤에 있습니다. 뒤에 있는 상태에서 헤드도 보내주지만 손도 나가 있죠. 헤드만 보낸 거, 손도 보낸 거. 그리고 제가 이제 더 이상 못 나갈 때쯤에 그때 이제 같이 딸려가는 거죠. 그래야 우리가 팔이 여기가 쭉 펴질 수가 있고 팔로스루가 멋있게 나올 수가 있는 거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백스윙 공간 내려오면서 헤드 여기까지 보내고 보내고 그때까지 아직 뒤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더 이상 못 보낼 때 딸려가 주는 거죠. 쳐볼게요. 저는 뭔가 뒤에는 있었지만 제 헤드는 앞으로 가려고 하면서 더 이상 못 갈 때쯤에 이제 같이 딸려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스윙을 저처럼 해야 되냐? 절대 아닌 거죠. 여러분들의 스윙에 맞게, 여러분들의 가동 범위에 맞게, 여러분들의 스피드에 맞게 똑같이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저처럼 나와야 될 필요 절대 없고요. 여러분들 똑같이 회전을 많이 해주시고 안쪽에 내려와 주시면서 헤드를 보내주고 보내주고 따라가고 이것인 거죠. 절대 저는 이것만 보내면 잡아 당긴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헤드랑 같이 보내주셔야 돼요. 이것만 보내주시면 무조건 잡아 당깁니다. 이것만 보내주시면 뒤에 남아있게 되면서 치킨윙이 나오고 또 당겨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내용 정리하자면요. 우리는 백스윙 때 공간을 만들어주고요. 그 자리에서 회전인 겁니다. 그랬을 때 우측 뒤꿈치에 pressure가 가 있지만 이런 pressure 아니고요. 뒤로 이렇게 회전된 pressure. 그랬을 때 공간이 나오고요. 왼쪽 발 앞꿈치에 pressure가 가 있고요. 왼쪽 무릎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야 돼요. 튀어나온 거 안 된다고 막 이렇게 하시는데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우리는 회전했을 때 튀어나온 게 당연한 거고요. 이 공간에다가 그대로 왼쪽 어깨 버텨주면서 머리 나가지 않고 내려와 주면서 헤드를 보내주지만 보내기만 하면 무조건 잡히게 돼 있으니까 팔도 같이 손도 같이 나가주는 거죠. 얘네만 나가면 안 되고요. 같이 손목이 풀리면서 나가주고 더 이상 나갈 수가 없을 때 타이밍에 맞게 이제 머리도 몸도 다 같이 나가주면서 치고 나서는 여기에 다 와 있게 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쳐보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힘은 최대한 헐렁하게 빼주시고 코킹하면서 공간에 넣어주시고 헤드를 보내주는 겁니다. 쳐볼게요. 힘 빼면서 공간 안에 넣고 휙 던져줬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